언론이 바로서야 나라가 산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 우리는 언론이 쏟아내는 보도들을 여과 없이 받아들였다. 그러나 시간이 흐른 뒤 태블릿 피씨의 진실이 밝혀지면서 많은 국민들은 언론에 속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언론의 보도 방향이 때로는 진실과는 거리가 멀 수 있다는 뼈아픈 경험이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도 유사한 상황이 벌어졌다. 주요 언론들은 연일 탄핵 가능성을 부각하며 윤 대통령의 입장을 제대로 전달하지 않았다. 이러한 침묵 속에서 유튜브 채널들이 나서서 다양한 목소리를 전달하고, 전한길 강사와 같은 인물들의 발언이 국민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며 진실에 다가가도록 애썼다. 조기 대선 국면에 접어든 지금, 국민의힘 대선 주자들은 언론의 주목을 받지 못한 채 뉴스캐비닛 전화 인터뷰, 유튜브 채널 출연 등 온라인 플랫폼에 의존하는 선거운동을 펼치고 있다. 이는 언론이 특정 방향으로 쏠리거나 균형 잡힌 보도를 외면할 때 정치 세력이 주류 언론의 힘을 빌리지 못하고 새로운 소통 방식을 찾아야 하는 현실을 여실히 보여준다. 언론은 사회의 목탁이자 권력 감시의 첨병으로서 진실을 보도하고 다양한 의견을 균형 있게 전달해야 할 막중한 책임이 있다. 그러나 현실은 때때로 언론이 특정 입장에 매몰되거나 대중의 관심을 끄는 자극적인 보도에 치중하는 모습을 보여 우려를 자아낸다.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할 때 국민들은 진실을 알 권리를 침해받고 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다. 지금이라도 언론은 과거의 잘못을 되돌아보고 본연의 역할을 회복해야 한다. 객관적이고 심층적인 보도를 통해 국민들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다양한 목소리를 균형 있게 전달하여 건강한 공론장을 형성해야 한다. 언론이 바로 설 때 비로소 우리 사회는 더욱 투명하고 발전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다. 언론이 바로서야 나라가 산다는 평범한 진리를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할 때이다.